초연해지는 두려움을 최소화하는 최고의 방법이다라고 이게 제이 셰티가 말하는데 이게 바로 무아의 이론이죠. 무아. 없을무, 나아. 부모님을 실망시키는 것에 대한 나의 불안을 확인하고 나니 나는 그 불안에서 초연해질 수 있었다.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도 깨달았다. 부모님은 내 결정에 실망하거나 화가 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그것은 내가 결정할 일이 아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내 가치관에 따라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뿐이다. 물리적으로가 아니라 정서적으로 한 걸음 비껴나서 마치 내가 그 속에 있지 않은 것처럼 상황을 바라본다라고 정의할 수 있을 초연하기 해직의 실천 방안을 이 책에서 아주 다양하게 제시하고 있어요. 근데 거의 전부 즉시 실천 가능할 뿐만 아니라 효과도 아주 좋아요. 몇 가지를 예시해 보겠습니다. 두려움과 거리를 줄이려면 두려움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먼저 인정해야 한다. 내 스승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의 고통을 인식해야 한다. 스승님은 앉아있는 우리에게 심호흡을 한 다음에 자신의 고통에게 내가 보인다고 말하라고 설명했다. 고통에 말을 거는 거죠. 불평군, 삐딱이, 피해자, 불평가, 명령꾼, 경쟁꾼, 통제자. 이게 부정적인 사람들의 유형이죠. 그걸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리스트를 만든 이유는, 진짜 이유는 여러분이 이런 행동을 하는 순간을 포착해 주기 위해서예요. 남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이제 이런 식이 되는지를 포착하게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부정적이라는 똑같은 상자에 넣어버리면, 아, 이 사람들 정말 짜증나. 이렇게 버리면 한 사람 한 사람 관계를 어떻게 꾸려나갈지 판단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분석하는 거죠. 인식하면서. 예를 들면 남한테 이런 문제 있을 때 남을 구제하고 싶은 욕구는 내 자존심에서 나오는 것이니까 부정적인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라고 애쓴다면 상대가 내 훌륭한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 실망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친구를 도울 수 있는 경험과 에너지를 가진 게 아니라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나 생각을 친구에게 소개해주면 되는 것처럼 필요한 능력이 나에게 있는 게 아닌 이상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서지 말아야 돼요. 즉 구세주가 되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 인도의 아슈람으로 떠나려고 할 때 오리엔테이션에 들었던 말을 제이 셰티가 다음과 같은 거기서 깊은 교훈을 만들어내요. 새롭게 살 곳은 병원이고 우리는 모두 환자라고 생각하라는 말을 들었어요. 물질적인 삶을 떠나 수도자가 된다는 것이 그 자체로 어떤 업적이라고 볼 수 없죠. 그저 나를 감염시키고 약화시킨 영혼의 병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볼 어느 힐링의 장소에 입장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에 불과한 거죠.
그렇지만 알다시피 의사도 병에 걸려요. 병에 걸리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스님들은 늘 우리에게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병이 있고 누구나 아직 배우는 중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건강 문제로 우리가 남을 비난하지 않듯이 나와 다른 죄악을 가졌다는 이유로 남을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 하셨어요. 어쩌면 우리는 영원히 두려움, 부러움, 질투, 탐욕, 욕정, 분노, 자존심, 망상을 몰아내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집착을 벗어나는 길이 녹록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행복한 사람은 불평을 의식적으로 하는 경향이 있다 라는 연구질의 발견이 있어요. 생각 없이 불평을 쏟아내면 일상이 더 힘들어질 뿐이지만 화나는 일을 일기장에 쓰고 내 감정과 생각에 주목한다면 정신뿐만 아니라 육체의 성장을 치유할 수 있어요. 나의 부정적인 영향을 의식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게 좋아요. 가짜 나로 인해 발생하는 나의 부정적 성향을 의식하기 시작할 수 있다면 25, 75 원칙을 적용할 수 있게 되죠. 다른 당신 인생에 부정적인 사람을 한 명씩 생길 때마다 기운을 북돋워주는 사람을 세 명을 만들어라. 사람을 만나지 못한다면 그런 생각이나 방법을 찾으면 되는 거죠. 사람 꼭 필요하지 않죠. 나는 어떤 식으로든 나보다 훌륭한 사람들, 그러니까 나보다 더 행복하고 영적인 사람들을 내 주위에 채우려고 노력한다. 스포츠와 마찬가지로 인생에서도 나보다 더 나은 사람들은 옆에 있으면 절로 성장한다. 훌륭한 사람이 뭐냐? 내 가치관과 잘 맞는 것이 어딘지 잘 모르겠다면 이렇게 자문해보라. 이 사람 혹은 이 집단과 시간을 보내고 있으면 내가 되고 싶은 사람과 더 가까워지는 느낌인가? 더 멀어지는 느낌인가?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을 좀 해야 되는데 인간의 영혼에는 그리스도교의 신성이나 불교의 불성을 담을 영이 되려는, 즉 진짜 나라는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되려는 영성의 본능이 있다는 전제를 깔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두려움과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이 셰티가 제안하는 방안들이 그렇기 때문에 힘을 발휘한다고 믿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꼭 사람이 아니어도 돼요. 사람을 못 만난다고 할 필요 없이 그런 습관을 들이면 되는 거죠.